오월 이십팔일 금요일 코로나 백신 맞고 난 후 심각한 부작용에 있습니다. 제 코로나 백신 맞고 난 다음에 일어난 현상을 얘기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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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후, 어, 머리가 갑자기 막 뒷목이 조이면서 미식하고 어지럽고 그리고 팔에 힘이 쫙 빠지고 그러면서 이제 손이 막 달달 떨리고 그래갖고 이제 백신 맞은 동네 병원에 가니까 뭐 기, 뭐 열, 열검사하고 청진하고 그러고는 백신하고 관계없다고 그래갖고 이제 약만 주면서 아, 그 신경안정제 그거 먹고 어, 이거 안 되면 응급실로 가라 그랬어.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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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집에 와갖고 이제 청심환을 하나 먹고 신경안정제 그거 먹고 하니까 가라앉더라고 술을.
네.
그러다가 똑같은 증상이 삼 일 후에 그 다음날 월요일날 그랬고 수요일날 또 그런 증상이 또 나타나고 그러더니 이제 그때부터는 팔에 이제 저리기 시작한 거야.
네. 아.
그러고는 또 한 삼 일 있다가는 똑같은 증상이 또 나타나면서 목이 막 얼굴 있지. 얼굴이가 귀서부터 요 턱 밑으로 막 쪼이는 느낌 있지. 막 쪼여드는 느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갖고 이제 이 병원 저 병원 가서 검사 다 해도 백신하고 관계없다고 그러고 이제 최종 이제 우리 아들이 의정부 성모병원에 신경과 예약을 해갖고 거길 갔는데 거기도 이제 검사 다 해보려고 갔는데 검사를 안 해주고 말만 듣고 목을 이렇게 만지면서 여기 목이 굳어서 그런 현상이 온다 그러더라고.
네.
근데 유명한 교수거든, 의정부. 그래서 이제 괜찮나 보다 하고 했는데 계속 나는 그런 증상이 오는 거야.
그런데 백신 맞고 나서 한 이십 분 정도는 있다 가라고 하잖아요.
응.
근데 그때는 괜찮았어요?
괜찮았지. 저녁 열 시까지, 두 시 반에 맞았는데 저녁 열 시까지는 아무 증상 없었고 한 시부터 몸살기 와갖고 토요일 날, 어, 조금 여기 와갖고 누웠다가 갔는데 좀 괜찮고 하더니 일요일 날은 정상으로 일을 이제 괜찮더라고.
네.
그리고 월요일부터 정상 일하고 그렇더니 일하고 왔는데 목요일 날 다섯 시쯤 돼서 그런 증상이 딱 온 거예요.
네. 근데 백신은 몇 월 며칠 날 맞은 거예요?
이, 오월 이십팔일 날.
오월 이십팔일 날?
응, 응.
아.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병원을 몇 군데를 다니면서 지금까지 헤매고 이랬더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데 지금 병원에서는 백신하고 상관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없다 그러지. 응, 응, 응.
근데 이 원인하고 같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이 영상이 올라가면 같이 느끼는 증세가 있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원인 파악하는데 고마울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태는 어때요?
어, 응, 응, 응. 지금은 막 이제 그게 잠깐 그렇다가 가라앉으니까 지금은 이 팔 두 개가 너무 저리고 전기 들어오는 것처럼 찌릿찌릿하고, 예, 현재 오른쪽은 괜찮은데 주사 맞은 쪽 이쪽은 더 심하고 오른쪽은 살짝.
지금 현재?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아침 자고는 이 다리까지, 여기 다리까지 이제 멍도 들면서 이제 서, 어, 다리 멍이 이제 나 요즘에 괜찮았는데 며칠 전서부터 이렇게 멍 들었네.
아, 발이 멍이 드는 현상도 있어요? 네.
멍이 들고 다리가 여기 또 이 팔 같은 증상이 똑같은 증상이 또 저린 건지 힘이 없는 건지 무지리하게 그래 이 다리가 무릎.
저려요? 아, 기력이 없네요, 그러면?
음, 그래서 지금
어, 그러면 백신 맞은 이후에 증세가, 이런 증세가 밤에 잠잘 때도 계속 일어나나요?
응, 응. 잠잘 때는 팔이 아, 어떻게 아프니까 만세를 부르고 이렇게 하고 해다가 이렇게 하고 하다가 어떻게 이렇게 하다가 잠들어.
<gasps> 아, 백신 맞기 전에는 정상이었던 거죠?
밤에도. 그러니까 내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일을 못하겠다 하잖아. 어, 없었지. 없었지.
전혀.
전혀.
아,
그리고 이제 내가 혹시 내 생각인데 사월 말일 날 시술을 했어.
네.
바로선 병원에서 허리.
네네.
그거 하고 혹시 영향이 있나 싶어서 병원 가는 데마다 다 물어봐도 그거 하고도 영향이 없다 그러는 거야.
네. 아, 허리 시술을 하고 난 후에 며칠 있다가 백신 맞은 거.
응, 응. 한 달.
한 달 있다가?
그럼 얼추 한 달이지. 왜냐면 말일이고 이십팔 일이니까 한 달 거의 됐잖아.
네네.
그래서 맞아.
그래서 지금은 직업을 간둬야 될 상황까지 왔어요.
그래, 어, 응, 응, 안 좋았어.
몸이 안 좋아서. 빨리 이 원인을 이 영상하고 지금 같은 증세가 나타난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응. 근데 나는 댓글을 달, 아, 딴 사람한테 그렇게 말한 거야?
네네.
고마워. 아이고, 진짜 내가 누구,
네네. 원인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누구한테 말도 못하겠고, 뭐, 아, 나 혼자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야, 나만.
네. 그렇죠.
응.
지금 이 원인하고 이 증세랑 같이 동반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응. 근데 내가 우리 아들이 인터넷을 뒤져보고 뭐 이런 거 내가 맨날 보고 봐도 나 같은 증상은 없어.
네.
이 백신 부작용이.
아, 그래요? 네네.
그런데 이제 몰라 이렇게 보면 누가 보고 댓글을 다 있을 사람이 있지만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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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예. 예. 제가 유튜브에다 올려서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분들이 혹시 한두 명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내가 감사하지 뭐 고마워.
예. 네.
<laughs>